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어, 프리즘스톤 이벵 열 건데요. 구독자 열 명 넘은 걸 기념해서 어, 이벵을 열겠습니다. 네, 우선은 일 등만 뽑을 거고요. 네, 이렇게 러브라이브 웨어스 통에다 담아놨는데요. 제가 일본에 갈 때 직접 구매, 일본에서 직접 구매한 러브라이브 웨어스인데, 일본에는 한참 러브라이브가 유행이더라고요. 네, 완전 러브라이브 옷까지 팔고 좀. 그래가지고 사실 프리즘스톤이나 아이엠스타나 어, 어, 설마 들으시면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이엠스타나 이렇게 어, 프리파라는 사려고 했는데 다 이제 유행 다 지나가가지고 네, 이걸 구매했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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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등만 뽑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 노멀이 세 개밖에 없어요. 다 레어입니다. 이렇게 이엠이 플래티나늄 세트도 있고, 아, 세트래, 오도. 이렇게 디마 포토카드 두 개 있고, 네, 이렇게 있고요. 이제 아까도 있어요. 아이엠산 카드도 있는데 다 한국판이에요. 이제는 전 한국판밖에 없어서. 네, 네, 이거, 이거 네 개밖에 없, 아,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드릴게요. 이 봉지에만 봉지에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 양식, 양식 구독 꾹 눌러주시고 누르기, 좋아요 버튼 꾹, 꼭 누르기, 톡디나 전번, 톡, 톡디나 전번 주시고요. 톡디 받으면 톡디 저한테 주시고 당첨되셨으면, 되었으면 전번으로 다시 바꿔주세요. 그리고 닉네임 꼭 말해주세요. 네, 룰렛으로 돌릴 겁니다. 네, 그리고 많은 참여 바랄게요. 그럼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이고, 어우, 죄송해요. <laughs> 바이바이. 아이, 안 돼. 바이바이.